안녕하세요. 승진공인중개사 대표 이승진입니다. 아, 제가 십오 년 전부터 부동산 투자하면서 어, 각종 법무신고, 세무신고 이렇게 직접 해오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그 중에 그 제일 많이 하시는 임대료 부가가치세 신고 어, 일월 이십오일 날 그리고 칠월 이십오일까지 해야 되는 거죠. 어, 그거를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전에 올려드린 게 있는데 그건 이제 그 좀 보강해 가지고 어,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이걸 제일 많이 보시기 때문에. 아, 그래서 홈택스에서 직접 따라하기로 그 보여드릴 건데요. 어, 임대료 매출만 있는 겁니다. 이번에는 매입이 없고 어, 매출만, 임대료 그냥 수입만 있을 경우 그 부가가치세 신고 그리고 보증금에 대한 그 이자에 대한 부가가치세 신고, 이 부분이 좀 까다로운데 보시면은 금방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따라하면 쉬우니까요. 그 한번 해보시고, 예, 진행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자, 임대료 부가가치세 신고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부가가치세 확정 신고 누르셔도 되고요. 여기 신고 작성하기 눌러도 되고요. 자, 하반기에 그 임대료를 일월 이십오일까지 신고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건 이제 정기 신고에 해당합니다. 자, 기본 정보가 나오면요, 저장 후 다음으로 이동하시고요. 자, 이 케이스는 임대료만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는 케이스거든요. 매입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출 부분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체크하시고요. 맨 위에 매출 부분을 이제 그 입력을 하면 되는데요. 전자계산서, 세금계산서 불러오기를 누르면 십이일부터 조회가 가능합니다 라고 뜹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일월 십이일이 안 됐기 때문에 어 제가 금액을 알기 때문에 제가 입력을 해 볼게요.
입력을 하시고, 그 간혹 종이 세금 계산서를 발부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은 어, 스캔을 떠가지고 나중에 이제 보여드릴 건데 거기 업로드를 하셔야 돼요. 그 업로드를 안 하면 종이 세금 계산서 발부하신 거는 어, 세무사, 세무서로 가서 그 저기 보여주셔야 됩니다. 입력 완료하시고요. 그리고 요게 좀 까다로운 부분이 이거예요. 그 보증금에 대한 그 세, 저기 부가가치세를 신고를 또 해야 되거든요. 금액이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꼭 해야 됩니다. 그걸 정규 영수증 외 매출분 여기를 누르셔야 돼요. 누르시고 부동산 임대 공급 가액 명세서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전에 전년도에 그, 어, 전반기에 뭐 입력한 게 있으면 임차인 조회를 누르시고요. 없다 그러면 여기다 이제 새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전에 이제 입력한 게 있기 때문에 기본 정보가 뜨고요. 그리고 보증금이 천백만 원이고 월 임대료가 백팔만 원이다. 근데 육 개월 하니까 육사팔이 나오고요. 그리고 보증금 이자가 이제 자동 계산이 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요걸 그냥 틀린 게 없다 그러면 입력 내용 추가 누르시면 돼요. 그럼 요 밑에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입주일이 칠월 일일이고 퇴거일이 십이월 삼십일이다. 이게 퇴거일이 뭐 나갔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반기 기간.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자동 합계가 나옵니다. 이렇게. 예. 근데 요 케이스는 이제 심플한 케이스인데요. 근데 그 혹시나 이런 분이 계세요. 중간에 임대료가 변경된 경우 있잖아요. 그럴 경우 어떻게 되냐 잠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삭제하시고요. 코로나 때문에 임대료를 뭐 이 기간 안에 그 좀 삭감해 줬거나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하냐면 여기 위에 일자 수정을 누릅니다. 일자 수정을 눌러서 이십일 년 만약에 칠월 일일부터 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퇴거일이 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아, 입주일이 칠월 일일부터죠? 네, 잘못됐네요. 자, 갱신일, 입주일 칠월 일일, 그리고 퇴거일이 칠월 삼십일일. 즉 이건 뭐냐면 한 달 동안 임대료를 그, 그 틀려진 거예요. 틀려진 거. 이렇게 해서 지금 한 달 동안 계산이 되어졌잖아요. 이렇게 한 달 동안. 그래서 틀려진 임대료를 여기다 적으시면 돼요. 적어서 만약에 입력 내용 추가 누르시면 되는데, 요 한 달 동안의 보증금 천백만 원에 대한 이자입니다. 이게 이거 입력 내용 추가 해볼게요. 그러면 칠월 한 달 동안의 임대료가 이렇게 입력이 됐잖아요. 자, 그러면 팔월 일일부터 다시 해볼게요. 일자 수정 누르시고 이십일 년 팔월 일일부터 여기도 팔월 일일이 되죠. 팔월 일일 퇴거일이 십이월 삼십일로 꼭 하셔야 돼요. 십이월 삼십일일 요 기간 동안에 신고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누르시면 그 임대료에 곱하기 오 개월 이렇게 자동 계산이 되어져요. 그리고 천백만 원에 대한 오오삼삼일이 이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입력 내용 추가. 그러면 요 합산된 금액, 요 합산된 금액, 요 오 개월치, 요거 일 개월치, 요건 총 합산된 보증금에 대한 이자, 요렇게 그 계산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장 후 다음으로 이동을 하면 요 합산된 금액이 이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제일 까다로워요. 요 신고에서는 요 부분만 그 주의하시면 돼요. 쉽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일단 저는 그 임대료 변동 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일단 다시 삭제하고요. 원한대로 해서 넘어갔, 넘어가겠습니다. 예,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육 개월, 육 개월 합산. 예, 이렇게 하고 저장 후 다음으로 이동 이렇게 누르시는 거예요. 누르시면 이제 요 공급가액 명세서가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이자가 여기 자동 계산이 되어졌잖아요. 그 요 이자 부분을 어디다 입력을 하냐면 여기다 입력을 하는 거예요. 기타 정규 영수증 외 매출분 금액 여기다가 입력을 하세요.
그러면 요 세액이 자동으로 십 퍼센트 육육오사 떴죠? 예, 이렇게 해서 입력 완료하십니다. 자, 그러면 됐고요. 그 다음 요 과세표준 명세를 꼭 하셔야 돼요. 요 작성하기를 누르시고요. 총 금액 육육사육오사이가 그 여기 합산 금액하고 똑같아야 돼요. 그래야 넘어갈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임대료이기 때문에 무조건 수입에 잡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육오사육오사이를 누릅니다. 그 기타 수입, 수익금액 제외분, 이거는 고정자산이나 이런 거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누르지 마시고 여기다가 꼭 누르셔야 돼요. 임대료를. 그래서 저장 후 다음으로 이동. 자, 요 금액과 요 금액이 일치했죠? 예. 그리고 매입이 이 케이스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입이 있고 뭐 관리비 뭐 이런 거 매입 누르는 거 이런 케이스는 제가 그 유튜브 다시 다른 그 동영상 올려드렸어요. 그걸로 이제 참고하시면 돼요. 여러 가지 케이스 한 어, 열여덟 가지 케이스 제가 올려놨으니까 제가 거기 맞는 거를 찾아서 이제 보시면 되고요. 경감공제세요. 이건 전자신고니까 만 원을 공제해 줍니다. 자, 그럼 여기 총 그 만 원을 빼고 요 합산 금액이죠. 예. 자, 이렇게 하면 됐는데, 그 보시면 이제 그 왜 전, 전반기 때 하반기에 그, 그 일부 금액을 그 예정 신고로 해가지고 고지세액이 있어요. 그게 낸 거 있으면 여기 자동으로 뜨거든요. 그러니까 예정 고지세액이 없으면 영원으로 뜹니다. 예, 요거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신고서 입력 완료 누르시고요. 네, 여기 합계 나오죠? 예. 그래서 신고서 제출하기 누릅니다. 신고자 본인 확인하였습니다. 예, 체크하시고요. 신고 내역 조회. 자, 눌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신고가 지금 부가가치세 정기 신고가 된 거예요. 이제 끝난 건데, 이제 그 납부서 보기 한번 해볼게요.
예, 여기 어, 총 금액이 여기 나와 있고요. 일월 이십오일까지 이제 그 납부하면 됩니다. 여기 계좌로 해가지고 가상 계좌로 해서 예, 납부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 출력해서 그 하시면 되고요. 접수증 볼까요? 네, 접수됐다 뭐 이렇게 예, 나옵니다. 자, 그리고 종이 세금 계산서 하신 분은 요 부속 서류가 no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전자세금 계산서로 다 그 발부를 했기 때문에 부속 서류가 없어요. 전자 다 홈택스에 다 꽂혀져 있잖아요, 데이터가. 그 종이 세금 계산서 하신 분은 여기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올라가서 여기 떴죠. 방금 전에 입력한 거 이거를 첨부하기를 눌러서 파일 선택을 하면 자기 컴퓨터에 이제 스캔 받은 파일을 찾아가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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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부속서류 제출을 딱 누르면 이제 그 스캔한 게 쫙 올라갑니다. 그래서 업로드라고 하거든요. 이걸 업로드 시켜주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다시 돌아오면요. 여기 부속서류 제출 Y로 바뀝니다. Yes라고 해가지고 그 Y로 바뀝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쉽게 끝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임대료 지금 사-, 상당히 많으신데요. 임대료 부가가치세 신고하시는 분들이. 근데 세무사나 직접 이제 세무소나 가서 이제 신고하시는데 그 이렇게 홈택스에 로그인 해가지고 요렇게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쉽, 쉬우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제가 부가가치세 신고 여러 가지 케이스를 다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그거 중에 해당하시는 거 올, 어, 해서 보시면 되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예, 다음에 또 다른 케이스 나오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